유화 유화 송사리 구독 구독 좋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를 그리는 가요입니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이렇게 레고 배트맨 무비 어 칠만 구백십육 번 배트윙이라고 하는 요런 제품을 갖고 왔는데요. 연령대는 아홉 살에서 열네 살까지라고 되어 있고요. 뭐 간단하게 뭐 뒤쪽을 이렇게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뭐 대고 한다는 건데 딱히 보진 않을게요. 네, 이렇게 배트윙이 있고요. 배트맨, 로빈, 할리퀸이 이렇게 들어있다고 떠있네요. 그럼 한번 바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을 사용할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손이 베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뜯었습니다. 이렇게 열었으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와, 내용물 엄청 많아. 와, 다 꺼내볼게요. 뭐가 엄청나게 많은데 다 털겠습니다. 후! 네, 박스는 저다 버릴게요. 이렇게 봉지는 몇 봉지 정도 있나요? 아홉, 음, 어, 네. 아마 아홉 봉지인 것 같네요. 봉지수는 아홉 봉지 정도인 것 같고요. 이렇게 배트맨 요 스티커하고 설명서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같이, 어, 부속품들 넣으라는 그런 케이스 같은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필살? 커터칼? 아까도 말했지만 커터칼 쓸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네. 이렇게 딱 뜯고, 네, 이렇게 안에 보시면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고, 요걸 이렇게 빼서 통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잘 안 껴지네요. 근데 한번 빼니까.
껴져. 됐네요. 이렇게 한번 빼면 잘 안 껴지니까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은 좀 옆쪽으로 치워놓고 제가 이따가 다 조립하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다 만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할리퀸의 대포가 있고요. 여기서 미사일이 나가는데 미사일은 특별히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요것은 이제 로빈이 타는 바이크 같은 거고요. 이제 로빈은 이렇게 안경 같은 걸 뒤집어 쓰고 있고, 노란색 이런 망토 같은 걸 걸치고 있고, <clears throat> 이렇게 반팔에 장갑 끼고 뭐 반바지에 장화 이런 것 같아요. 끝. <laughs> 배트맨은 검은색 망토에 이렇게 얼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배트맨 이제 날 같은 <clears throat> 배트맨 표창도 있고 근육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배트맨 여기 이렇게 박혀 있고 뭐 주머니 같은 것도 있고요. 다음 할리퀸 보시면 이렇게 완전 피부가 하얘갖고 음, 좀 눈에 잘 띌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렇게 치마가 있어서 팔을 끝까지 일자로 못 내려요. 이렇게 내릴 수밖에 없어요. 이게 망치도 있고요. 망치. 망치는 이렇게 돌아갑니다. 망치는 이렇게 돌아가게 되어 있고, 이렇게 옷 반반으로 되어 있고, 네, 이렇게. 네, 그래서 배트윙을 보시면 이거 이렇게 안에 이걸 이렇게 열어보면 조종석이나 계기판 같은 이런 것들이 잘 구현이 되어 있고요. 배트맨 문양 <clears throat> 여기 이렇게 미사일 같은 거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위쪽에는 이제 불이 이렇게 라이트가 달려 있고요. 이쪽에는 뭐 포가인지 라이트인지 잘 모르겠는데 라이트가 달려 있고, 옆쪽에 이렇게 날개가 큰, 크게 달려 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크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렇게 돌려보시면 이게 뒤에 엔진이 이렇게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밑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안에가 뻥 뚫려 있죠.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예, 요 녀석을 집어넣기 위해서인 거죠. 이렇게 보여드리면 얘가 이렇게 뒤로 가면서 좀 이렇게 구겨 넣으면 이렇게 되고요. 이 녀석을 이렇게 닫아주면은 이제 호버바이크가 안에 들어갔다가 다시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죠. 그리고 손잡이 이렇게 딱 올리고 바로 탑승한 다음에 튀는 거죠, 이제. 그리고 이렇게 넣어놓고. 네. 그리고 또 다른 특징 보여드리면, 요 녀석을 이렇게 돌리면 요 밑에 아까 제가 포같이 생긴 거 말, 말씀드렸죠? 이게 이렇게 삼백육십 도 다 돌아갑니다. 근데 지금 땅에 있어갖고 이런 식으로 완전히 다 돌아갑니다. <clears throat> 연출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박쥐처럼 거꾸로 매달려 있는데 부서가 여기 있잖아요. 그럼 출발하면 이게 딱 돌아가고, 돌아가서 제트버스 이렇게 푹 올라가다가 배트맨이 딱 여기 문 열고 문 열리고 이제 배트맨 탑승하고 문 닫히고 배트맨 이거 조정해갖고 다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날아가는 거죠. 얼마나 멋지겠습니까? 배트맨 무비 안 봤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좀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움직이고요. 여기도 움직입니다. 그리고 날개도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으니까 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날아가요. 재밌어요. 이렇게 날아가고요. 요거를 밀면 우. 네, 이렇게 노란색 딱지 같은 게 날아갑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오늘은 크리스마스 겸 해서 이렇게 배트맨 무비 이 녀석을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로빈, 할리퀸, 할리퀸 대포, 배트맨 이렇게 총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캐릭터는 세 개, 이렇게 캐릭터가 쓰는 것들은 두 개가 들어있어요. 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죠. 안녕!